유월 이십육일 매일의 묵상 시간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통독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본문은 시편 백사십육 편에서 백오십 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은 시편 일 편 일 절에 복이 있는으로 시작하여 시편 백오십 편 일 절에 할렐루야로 끝이 납니다. 백사십육 편에서부터 시편의 마지막 백오십 편까지는 예외 없이 맨 처음과 맨 마지막 구절에 할렐루야로 끝이 납니다. 할렐루야는 여호와를 찬양합니다로 번역됩니다. 또한 오늘 본문인 시편 마지막에 위치한 시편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다섯 편의 시들은 제삼 할례시로 불려집니다. 할례 시편은 시편에서 세 부분에 기록되어 있는데 먼저 백십삼 편에서 백십팔 편을 제할례시, 백삼십육 편을 제이 할례시 또는 대할례시라고 합니다. 백사십육 편에서 백오십 편을 제삼 할례시라고 부릅니다. 여기에서 제삼 할례시들은 다섯 권으로 구성된 시편 전체를 오중으로 마감하는 송영 모음집으로서의 성격을 지닙니다. 이 다섯 편의 시들은 그 처음과 마지막이 모두 할렐루야로 되어 있기에 끝맺음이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은 뒤에 이어지는 백사십칠 편에서 백오십 편의 네 편의 시들은 신앙 공동체의 찬양시인데 비해 백사십육 편은 개인적인 찬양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본 시를 요약하면 먼저 시인은 자기 평생의 주님을 찬양하기로 굳게 다짐합니다. 이어 그 이유를 첫째는 도울 힘이 없는 사람들과는 달리 오직 하나님만이 참되고 진정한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주님은 만물에 지으신 창조자요, 만물을 다스리시는 통치자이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은 연약하고 의로운 자들에게는 자비와 사랑을 베푸시고 악한 자들에게는 공의의 심판을 베푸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이유로 시인은 자신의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일평생 주님을 찬양하기로 다짐했는데 주께 대한 찬양은 성도가 일평생 마땅히 지속해야 할 특권이며 의무인 것입니다. 시편의 대주제가 바로 할렐루야, 곧 주께 대한 찬양인 것입니다. 시편 속의 시인들은 자신들이 처한 시대와 환경은 각기 달랐지만 그들의 신앙 고백 중심 내용은 오직 주께 대한 찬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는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찬양하는 데 있어 어떠한 환경과 신분은 아무런 조건이 요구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주를 찬양할 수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은 전체적으로 우주를 지으시고 돌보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음을 찬양함이 마땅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시는 하나님께서 우주를 주관하시는 위대한 권능으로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놀라운 은혜를 찬양하는 것으로 출발해서 그러한 자기 백성에게 특별한 계시로서 말씀을 계시하셨음을 소개하는 것으로 끝을 맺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란 마치 양털같이 날리는 눈과 재같이 흩어지는 서리가 상징하는 겨울의 추위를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으며 그것이 사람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듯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들의 삶 가운데, 즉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관건적인 역사를 일으킵니다. 이스라엘의 변화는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로서 오늘 우리가 바라고 의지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합니다. 곧 말씀은 은혜 중에 은혜이며 기적 중에 기적으로 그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팔 편은 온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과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적극적으로 초대하고 힘차게 권유하고 있는 대찬양시입니다. 찬양은 하늘로부터 시작하여 점점 땅에 이르러 바다, 대자연과 불과 음악 등 자연현상, 그리고 짐승과 사람들에게 이르며 최종적으로는 그가 뿔을 높여주신 모든 성도에게 이르러 끝을 맺습니다. 이렇게 해서 찬양은 모든 우주 만물의 의무가 선포되며 그 찬양 또한 장엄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찬양의 당사자로서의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제대로 아는 백성이 가장 마지막에 옴으로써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영광스러운 찬양은 그의 백성이 찬양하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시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지음받은 모든 피조물은 자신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시편 백사십구 편은 앞에 백사십팔 편이 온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께 대한 찬양의 노래라면, 본시는 죄인을 건지시고 회복시키시는 구원자 하나님께 대한 찬양의 노래입니다. 시편 백사십구 편 일 절 말씀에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시인은 시의 시작과 함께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본시의 시기를 포로 귀환 이후 성전을 재건하고 헌당한 시기로 추정합니다. 이에 근거로 본다면 새 노래라는 것은 새로운 시대의 기쁨과 감격을 담은 노래를 의미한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본시는 시인은 도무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그 해방의 기쁨과 구원의 은총에 대해 주체할 수 없는 감격과 환희를 구원자 하나님께 대하여 찬양을 돌리고 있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은 시편 전체를 마무리 짓는 결론적인 시입니다. 할렐루야 시편 가운데서도 본시는 독특한 성격을 지니고 있는데, 앞서 네 편의 할렐루야 시편들이 여호와 찬양의 이유가 기록된 반면에 본시는 이유가 전혀 기록되지 않고 계속 찬양을 할 것을 촉구하는 내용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편 전체를 마감하면서 열정과 기쁨으로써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 그 이상의 값진 것이 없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편이라는 찬양집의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마지막 시답게 시편 백오십 편 육 절 말씀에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여섯 절이라는 짧은 시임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권면이 무려 십삼 회나 등장하며 찬양의 장소와 이유, 그리고 방법과 대상 등이 일목요연하게 모두 제시되고 있습니다. 본시 전체를 살펴보면 찬양의 대상, 찬양의 이유, 찬양의 방법, 찬양의 주체가 선명하게 구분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찬양의 대상은 하나님이시며 찬양의 이유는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과 그의 지극하게 강대하심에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방법은 악기와 목소리, 춤 등 모든 것을 동원하여 찬양하며 찬양의 주체는 호흡이 있는 모든 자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첫째 이유는 하나님을 찬송케 하기 위해서라고 성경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가 최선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가장 훌륭한 방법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의 이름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 중요한 사명은 누구도 비껴갈 수 없는 호흡이 있는 모든 사람들의 본분이며 책임입니다. 오늘 시편 백사십육 편에서 백오십 편까지의 매일의 통독을 통해 탄식과 절망, 낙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할렐루야를 외칠 때 탄식은 찬양으로 바뀌고 절망은 희망으로 바뀌며 낙심은 기쁨과 감사함이 넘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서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살아가며 절망하며 탄식하고 낙심 가운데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주님을 경외하며 나의 입술에서 찬양과 감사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 매일의 통독을 통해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할렐루야 찬양이 퍼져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